안녕하십니까. 이공이공 한국최고인물대상 시상식 진행을 맡은 이서윤입니다. 온라인 시상식에 많은 분과 함께 축하의 자리를 마련하고자 하오니 참여하여 응원해 주시고 축하하는 자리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공이공 한국최고인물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공이공 한국최고인물대상 조직위원회 이준영 부대회장님의 개선언이 있겠습니다.
봉사와 헌신, 이 시대의 빛 이공이공 한국 최고 인물대상 시상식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대열 공동대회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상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든지 받으면 즐겁고 주는 사람도 대단히 영광스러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생 지금까지 팔십이 넘도록 살아왔지만은 상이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받아본 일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상을 못 받았을까요? 그건 이 세상에서 제가 못났기 때문에 못 받았지만은, 그러나 잘난 사람들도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상을 제정한 이 조직위원회에 대해서 대단히 큰 역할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금년같이 감염병이 세계적으로 창궐해서 세계를 지금 죽이고 있습니다. 팔천만 명이 넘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확진자가 생겼습니다. 세계 이 차 대전에서 죽은 사람의 숫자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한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생겼습니다. 이런 혼란을 틈타서도 우리는 어떻게든 이겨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 상을 제정하게 된 이 조직위원회는 참으로 그 틈을, 그 기회를 제대로 포착한 것이다. 더군다나 이렇게 언택트로 모든 것을 시행해야 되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큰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점 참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또한 상을 받으시는 분들은 우리나라 각계각층에서 그야말로 큰 역할을 하신 분들입니다.
큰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큰 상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분들에게 큰 영광이 또다시 닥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많은 노력을 하셨는데 지금부터 더욱더 큰 노력을 하셔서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믿고, 내년에도 또한 이러한 큰 상의 대회가 열릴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충웅 조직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한국 최고인물대상 수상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대한민국의 위상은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세계적으로 지금 이백이십구 개 나라 중에 이 땅 넓이는 백이 위입니다. 그리고 인구는 오십구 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작은 나라인 것 같지만 세계 경제력은 십일 위나 됩니다. 더더군다나 군사력은 육 위가 됩니다. 또 세계 일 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초고속통신망 일 위죠. 또 철강, 배 만드는 조선업, 또 그리고 지하철, 인천공항도 매년 평가에서 일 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 한글은 세계 문자 올림픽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어, 세계인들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한 노래가 바로 아리랑입니다. 하여튼 이 외에도 일 위가 많습니다. 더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소지하고 있는 어, 한국, 대한민국 여권은 세계에서 이 위를 차지합니다. 백팔십팔 개국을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그만큼 국이, 국력이 그만큼 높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다는 것은 오늘 이 상을 수상하신 여러분들이 각계각층에서 노력하시고 피땀 흘리신 그 결과가 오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일제강점기 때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그 역사 과정을 직접 체험하고 그 과정을 겪어왔습니다. 팔일오 광복을 맞았고요. 또 육이오 동란을 겪었습니다. 육이오 동란은 무려 이백오십만의 인명이 피해를 받은 참혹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또, 어, 오일육 그리고 사일구 이런 여러 가지 산업화와 또 민주화 과정을 지켜봐 왔습니다만은 오늘이 있기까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대한민국 곳곳에서 피땀 흘리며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의 노고가 있었기에 대한민국의 위상이 이렇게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여러분들의 영광스러운 수상을 축하드리고 또 밝아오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금 코로나 역병을 다 잘 극복하시고 하시는 모든 사업, 모든 영업, 모든 일이 형통하시고 댁내 행복이 가득 넘치는 새로운 또 한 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라며 여러분들이 내일에 더욱더 밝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선망하시고 더욱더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축하의 말씀에 가늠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준영 부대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지만 국민 모두가 힘을 합하여서 세계에서도 부러워하는 그런 자랑스러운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명실상부하게 세계의 주역으로서 대한민국이 다시 세계의 모범이 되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주인공이 되어야 하고 또 시대가 요구하는 그런 엄연한 과제이기 때문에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런 변화를 잘 이겨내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쓰고 또 자랑스러운 인물을 찾아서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는 그러한 일들을 해나갔으면 합니다. 수상하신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행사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며 환영하는 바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인물들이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공 한국최고인물대상 문화예술부문 한국중소기업진흥재단 고문 정재벌. 귀하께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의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국가 발전과 혁신을 선도하고 창조적이고 미래지향적인 확고한 신념으로 국민의 자존감을 높인 리더십과 전문성을 발휘하여 미래 대한민국의 희망과 꿈을 보여주셨기에 대한민국을 빛낸 이공이공 한국 최고인물 대상의 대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한국최고인물대상 조직위원회 위원장 최충웅.
한국인물 최고대상 네. 준비위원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준비위원님들 감사합니다. 이 상은 제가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걸 알고 좋은 글을 많이 쓰겠습니다. 현재의 진행 중인 애기 물고기 지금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오월 둘째 주나 넷째 주에 작품 발표를 하겠습니다. 열심히 쓰겠습니다. 코로나에 힘내십시오. 꼭 코로나는 이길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